인사.
사랑하는 우리 사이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원래 예정에 없던 초통령 두 차시나 한다고?
네!
이것만 하고 진짜 자는 거다.
네.
지금 열한 시야. 이 시간에 안 자고 뭐 하는 거야.
하.
자, 여기 마지막이야. 자, 이어하기 눌러.
네. 잠깐만. 저기가 여기 원래는 저희가 아파트에 샀는데 다른 양평이라는데 집에 간대요.
아, 일단 누르고.
알파벳 처음부터 끝까지.
Use Kids Phonics. Grade one. Book two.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엔 이 권에서 배운 다섯 개의 알파벳들을 복습해 볼 거예요. 다양하고 재밌는 문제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신나는 게임을 하는 기분으로 문제를 풀어보세요.
유진이 색칠놀이.
Open your book to page thirty-eight.
교재 삼십팔 쪽을 펴세요.
Review F G H I J. Listen and stick.
먼저 교재 맨 뒤 스티커 페이지로 가보세요.
A B C D?
Review F, G, H, I, J에서 붙일 스티커들을 모두 뜯어내세요.
K N I N O P. 여기 있다.
이제 그림을 보세요. 샘과 웬디가 이 권에서 찾은 다섯 개의 알파벳 음표 모두 기억하고 있죠? 이 다섯 개의 알파벳 음표 스티커를 점선 모양에 맞게 붙여보세요.
Big F, small f. Big G, small g. Big H, small h. Big I, small I. Big J, small j.
모두 잘 붙였죠?
Terrific! Now Look at page thirty-nine.
이제 삼십구 쪽을 보세요.
Listen and match.
자, 이제 짝이 되는 대문자와 소문자를 찾아 연결해 봅시다. 구름 안에 대문자가 들어있죠? 이 글자들의 이름을 잘 듣고 구름에서 연결된 길을 쭉 따라가 보세요. 쭉 따라가면 소문자들을 만나게 될 거예요. 자, 시작해 보세요.
Number one, big F.
Big F.
Number two, big H.
어? Big H.
Number three, big I.
응? 자석이야?
아니, Big I.
음.
이런 거 찾아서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Number four, big G.
<laughs>
Big G.
잘했어.
Number five, big J.
Big J.
모두 소문자와 연결했죠?
Nice job.
응.
Big H. Now turn to page forty.
이제 사십 쪽으로 넘기세요.
Listen and circle.
칠판에 적힌 글자들을 보세요. 글자들이 두 개씩 짝지어져 있죠? 이 중에서 대문자와 소문자가 맞게 짝지어진 글자들을 찾아 동그라미 해보세요.
Number one, big H, small h. Number two, big G, small g. Number three, big F, small f. Number four, big I, small I. Nice work. Now look at page forty-one.
이제 사십일 쪽을 보세요.
Listen and skip.
알파벳 글자들이 적힌 실로폰들을 보세요. 실로폰의 각 음판의 글자들이 알파벳 순서대로 적혀 있어요. 어? 그런데 각 실로폰에서 음판이 하나씩 비어 있네요. 이제부터 여러분이 스티커판에서 알맞은 스티커를 찾아 붙여보세요. 알파벳 순서를 외우면서 풀어보세요.
Number one. Big F, big G, big H, big I.
재훈아, 오케이 해야지.
Number two. Small f, small h, small I, small j. Number three. Big G, big H, big I, big J. Number four. Small f, small g, small I, small j.
재훈이 너 수업은 안 듣고 반칙.
Wonderful!
응? 밥의 순서에 맞게 올바른 글자.
Now, turn to page forty-two.
이제 사십이 쪽으로 넘기세요.
Listen and trace.
왼쪽 그림들을 보세요. 이 그림의 이름을 잘 듣고 오른쪽 단어의 첫 번째 글자들을 점선을 따라 써보세요.
Number one, ink, ink. Number two, gum, gum. Number three, fan, fan. Number four, hat, hat. Number five, jacket, jacket. Great job! Now look at page forty-three.
이제 사십삼 쪽을 보세요.
Listen and stick.
먼저 그림의 이름을 잘 들어보세요. 그리고 스티커판에서 첫 소리를 나타내는 글자의 대문자와 소문자 스티커를 점선으로 된 네모에 맞춰 예쁘게 붙이세요.
Number one, fan,
Fan.
fox.
Fox.
Number two, goat,
Goat.
gum.
Gum.
Number three, hen,
Hen.
hat.
Hat.
Number four, jet,
Jet.
jacket.
Jacket.
Wonderful! Now turn to page forty-four.
이제 사십사 쪽으로 넘기세요.
Listen and stick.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권에서 배운 다섯 개의 글자들을 정리해 봅시다. 우와, 여긴 신나는 놀이공원이군요. 아주 재밌는 놀이기구도 보이고요. 어? 그런데 기구에 탄 친구들이 한 명도 없네요. 이제 여러분이 알파벳 음표들을 찾으면서 만났던 친구들을 하나하나 초대해 볼까요? 글자와 그 친구들의 이름을 잘 듣고 스티커판에서 알맞은 스티커를 찾아 놀이기구에 붙여보세요.
치.
Number one, F. Fox. F. Fox. Number two, G. Goat. G. Goat. Number three, H. Hen. H. Hen. Number four, I. Iguana. I. Iguana. Number five, J. Jet. J. Jet.
모두 맞는 스티커를 붙였죠?
Terrific!
와, 모두 정말 잘했어요. 자, 이 시간이 끝나면 알파벳 쓰기 노트를 펴고 오늘 배운 글자들을 쓰는 연습을 해보는 것 모두 알고 있죠? 그럼 우린 다음 알파벳들을 찾으러 가볼까요? 삼 권에서 다시 만나요.
Oh, yeah!
다 했어?
응. 이거까지.
우와, 수고했어. 이제 자자. 자, 마무리 인사.
사랑하는 우리 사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교통형이나 종이접기로 돌아올게요. 안녕.
<laughs>